뭐 이런 것들을 이제 딱 써놔요. 매일 저걸 하나, 한 가지 항목씩 계속 생각합니다. 저기서 아, 인건비에 대해서 내가 오늘 계속 고민해야 되는 건 뭐지? 계속 고민해요. 저기서 우리가 어떤 것들을 지금 준비해야 될까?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게 다 여기 이제 쓰여 있는데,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뭐 필요 인력은 누가 있는가 계속 고민하고 담당자마다 계속 저거만 챌린지예요. 그러니까 물어보고 준비되고 있나요? 그러니까 이게 제가 생각하는 그 순서가 바뀌었어요. 과거에는 그 미래 먹거리에 대해서만 고민했어요. 미래 먹거리만 내가 잘 발굴하면 나머지는 알아서 되겠지. 그러다가 미래 먹거리 잠깐 접어두자. 집중해야 되는 거 뭐지? 라고 생각이 좀 역으로 왔다가 그 다음에는 아, 우리 회사의 기초 매출이 도대체 뭐야? 로 바뀌었다가 결국에는 기초 매출이고 나발이고 비용을 잡지 못하면 기업은 없다 로 이제 생각이 좀 많이 바뀌었어요. 그래서 이제는 과거에는 원래 우리 이천이십 년에 뭐 될 거예요가 핵심이었으면 지금은 아, 우리 이천십구 년에 이렇게 비이피 넘을 거고요. 이렇게 기초 매출이 잡혀 있고요. 그 다음 집중 성장 사업 이렇게 선정돼 있어서 여기에 이런 포텐셜이 있고요. 이게 되면 저는 미래에 이런 걸 도전할 겁니다. 그러니까 이제 그 생각의 좀 순서가 많이 바뀌었어요. 그리고 여기서 이거를 더 잘하려면 나보다 더 잘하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? 뭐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해서 그 헤드헌팅과 이런 것들을 시도하고 직접 만나보고 있고요. 뭐 여기 보면 뭐 아까 뭐 말씀해주신 부분 뭐 다 적혀 있습니다. 우리 회사의 인재상을 뭐 어떻게 정의 내려서 어떻게 영입할 거냐. 최근에 제가 좀 정의 내린 인재상이 있는데, 아, 제가 이제 하다 보니까 계속해서 제가 스스로 솔루션을 찾고 만, 얘기하는 경우가 많아지더라고요. 왜냐하면 저는 주말에도 매일 고민하니까 제 일상입니다. 주말에도 혼자 카페 가서 계속해서 뭔가 저 항목별로의 솔루션을 찾다 보니까 직원들한테 먼저 솔루션을 얘기하게 되는데, 그게 보니까 대기업 부장님들이나 그 임원분들이 많이 하시는 방식이더라고요. 야, 이거 한번 해봐. 여기 만나봐. 이거 좋아. 그러면 이거 이 솔루션을 어떻게 실행할지에 대한 실행 방안을 만드시는 게 주로 일이 경우가 많다라는 걸 좀 제가 좀 일하면서 느낀 적이 있는데, 제가 이제 좀 그러면서 제가 내린 결론은, 아, 첫 번째 문제를 스스로 발견하려는 노력을 할 수 있는 사람이냐, 그리고 그 솔루션을 찾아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냐, 그러니까 뭐가 됐든 미팅을 하기 전에 솔루션을 스스로 갖고 오는 사람이냐, 그리고 이 솔루션을 왜 이렇게 찾았는지 이유를 설명할 수 있느냐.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커뮤니케이션 역량이에요. 자기가 이 솔루션을 왜 생각했고 왜 이렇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할 수 있어야 되는데, 대부분의 사람이 솔루션을 찾는 데까지는 할 수 있는데 이걸 설명을 잘 못해가지고 되게 어려움을 많이 겪더라고요. 그러고 나면 결과적으로 이제 이 사람이 에스 등급이냐 에이 등급이냐는 이, 이 사람이 말한 방안대로 솔루션대로 실행을 했더니 퍼포먼스로 연결이 됐냐 아니면 안 됐냐. 근데 스타트업의 장점은 연결되지 않더라도 다시 우리가 솔루션을 찾아 돌아가면 된다가 핵심인 것 같아요. 그러면 일단 솔루션을 스스로 찾아야 돼요.
예, 제가 생각하는 스타트업의 가장 핵심 인재는 스스로 솔루션을 찾아서 제안할 수 있느냐인 것 같아요. 예. 그리고 그 솔루션을 스스로 찾을 수 있다는 건 그게 중요한 기업 문화고, 그걸 얘기하고 그걸 실행할 수 있는 분위기를 만드는 게 어떻게 보면 스타트업 에이치알의 핵심인 것 같다가 이제 제가 내린 최근의 결론이에요. 그래서 제 오늘도 인사팀장이랑 얘기한 게 어, 매달 이런 회사가 생각하는 문제에 대해서 오픈하고 또 문제를 제, 제안하게 하고 이 솔루션과 실행 방안을 가져오는 사람을 신입이더라도 티에프장으로 발령내고 이 사람을 팀장 대우하고 실행해 볼 수 있는 기회를 주자. 그리고 그 사람은 실패하지 않더라도 굉장히 핵심 인재다. 예, 그게 성장 가능성이라고 보는데 이런 이제 그 생각들이 이제 네, 여기 뭐 다 적혀 있습니다. 예. 그래서 미디어 컨텐츠의 영향력에 대해서 저도 이제 많이 고민하고 있는데 제가 찾은 그 지금 현재 솔루션은 우리 회사가 과거에 잘했던 컨텐츠들이 뭐 취업했어요, 뭐 이런 것들이 있었어요. 수고했어 오늘도 문재인 대통령도 나오고. 근데 그런 걸 저희가 다 지금 안 하고 있어요. 예, 계속 새로운 걸 이제 또 찾다 보니까 아 그러나 이 변치 않는 그게 이제 제가 소셜 임팩트라고 좀 정의를 했는데 그 모바일 상에서 조명되지 못하고 있는 굉장히 다양한 사회적 어떤 문제들 이런 것들을 우리가 좀 더 전문화된 사람과 발굴해서 우리 컨텐츠로 보여주자. 그래서 작가 플러스 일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. 저 문제를 찾고 정리할 수 있는 사람. 네, 그렇게 이제 지금 생각하고 있고, 인물 인터뷰는 이제 숨겨진 어떤 인사이트를 가지고 있는 사람, 결국 인사이트가 저는 영향력과도 연결된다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발굴해서 소개하자. 네, 그렇게 되었고, 그 인플루언서는 어, 딩고의 이런 많은 컨텐츠 속에 계속해서 다른 출연진을 출연시키고 있는데 반복적으로 출연할 수 있는 좋은 사람을 우리가 발굴해서 반복 노출해가지고 이 사람을 키우자. 네, 그래서 이 사람을 통해서 또 뭔가 우리가 새로운 걸 시도하자. 이렇게 이제 네, 생각하고 있습니다. 뭐 여기 크라우드 펀딩 플랫폼도 있고, 저희 메이커 스페이스 왜 제품을 만드는 공유 오피스는 있는데 컨텐츠 시제품을 만드는 공유 오피스는 없을까? 그래서 우리가 만들어서 편집실도 만들고 장비 렌탈도 하고 후반 작업도 도와주고 뭐 이런 식의 모든 그 솔루션을 만들어서 정부에 제안하자. 네, 이렇게 생각했어요. 네, 그래서 옆에 가면 정, 정부 대관 업무도 있어요. 정부 관련 업무도 뽑아야 된다. 이렇게 이제 네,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뭐 여기 보면 저희 회사의 기초 매출이 되고 있는 항목들, 네, 뭐, 네, 이렇습니다. 그래서 매일같이 이런 걸 고민하고 담당자를 불러서 얘기하는 게 제 일상. 그 주말에 다시 이 솔루션들을 제 스스로 생각해보고 피드백하는 거가 지금은, 네. 과거에는 이거 생각 안 하고요. 아, 다음 달 월급 어디서 빌려오지? 가 제 핵심, 네, 제 일상이었어요. 찾아가가지고 그렇게 해서 근데 되게 좋은 인연을 많이 만났어요. 네이버에 투자 받은 것도 무턱대고 대표님께 저희 회사 죽기 직전입니다. 네이버에 필요한 걸 저희가 뭐든 제공할 수 있으면 제공할 테니 살려주십시오. 해가지고 이제 작년에 이제 투자를 받게 된 거고, 그러고 이제 뭐 이제 에스케이티는 저희가 음악 쪽으로는 워낙 강했기 때문에 네, 그렇게 이제 제휴가 됐다고 볼 수 있습니다. 네.